자, 이전 추천주 간단 체크 및 시장 분석 그리고 추천까지 드리는 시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말씀드리기 전에 저희 무료 추천드린 종목들은 모두 유튜브에 올라갑니다. 이 내역을 엑셀 파일 정리화해서 카페에 올려드리고 있으니 저 유튜브 제목 아래 상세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좀 번거롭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네이버에 왕심심 카페 검색하시면 맨 위 상단에 저희 카페 이렇게 뜹니다. 클릭해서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카페에 올라가는 내역이 이 엑셀 파일 이 내역입니다. 자, 보시면 일월 사일 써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고요. 이십일 년도 일월부터 현재까지 어, 수익률, 승패, 결과, 여부 등이 담겨 있습니다. 자, 이 데이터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일단 이십일 년도 최고 누적 수익 기준 합계가 현재 삼만 사백구십삼 점 삼공 퍼센트고요. 천백 승 팔십구 패 천백팔십구 개 표본 구십이 점 오 퍼센트 승률을 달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십이 년도 데이터도 봐야 되겠죠. 이십이 년도 일월부터 현재까지 최고 누적 수익 기준 사천육백이십육 점 오사 퍼센트, 이백사십사 승 십일 패, 이백오십오 개 표본 구십오 퍼센트 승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자 기준 추가 업데이트 내용 반영해가지고 카페 자정 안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전일 추천드렸던 종목들 오늘 결과 한번 살펴봅니다. 자, 첫 번째 아이에이치큐입니다. 어, 시가가 영 점 칠 퍼센트 밀린 채로 출발했는데 크게 변동 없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 마감되었죠. 하루 더 지켜보시면 되겠고, 쓰리에스도 조금 아쉽습니다. 이것도 지켜보셔야 되는 스타일이고, 엘앤씨바이오는 오늘 보시는 것처럼 삼만 팔천칠백오십 원까지 올라와줬습니다. 해서 기본 차익권에는 도달을 해줬죠. 승 잡고 갑니다. 자, 그리고 그 위에 앤씨앤 오늘 못 갔습니다. 네, 하루 더 지켜보시고, 요즘 약간 종목들이, 어, 바로바로 못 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결국 가기는 가줄 텐데 약간 시장이 변곡점에 좀 있는 거 아닌가. 와토스도 패스하고, 바이오에프디엔씨는 이만 이천구백 원까지 올라옵니다. 이만 이천구백 원 승 잡고요. 어, 가능하면 뭐 바로바로 매일같이 터져주는 게 좋습니다만, 일단은 에코마케팅 이만 이천백오십 원, 그러지 않는 종목들이 어쩔 수 없이 많이 있죠. 시간을 두고 좀 보셔야 되는 스타일들이 아닌가 보여집니다. 세원도 하루 더 지켜봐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 종목들 뭐 우리넷 같은 건 오늘 상한가도 기록 가까이 상한가 가까이 가기도 했는데 이런 거 포함해서 제가 어, 카페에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시장 데이터를 좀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는 조금씩 점진적인 우상향 추세, 한 삼십 도 각도 정도 우상향 유지하고 있습니다. 육십이 평 돌파 마감을 코앞에 두고 있는데, 어, 중요한 건 이제 미국 증시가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이 과연 계속 뻗어나갈 것인가 아니면 다시 한번 쉬었다 이렇게 갈 것인가, 이 부분이 중요한데, 만약에 미국이 다시 계속 간다면 한국장도 슬슬 따라오겠죠. 왜냐면, 어, 한국장은 약간 느낌이 이런 식으로 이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장과의 이렇게 괴리율이 좀 형성이 된 부분이고, 이 괴리를 메꾸기 위해서 디커플링 현상을 해소하기 위해서 한국장을 다시금 빨아들이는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미국장이 많이 올라가는 게 좋은 일이다 라는 부분이고요. 뭐 중국의 지준율 인하 부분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부분도 강하게 한국장이 호재로 다가올 텐데 다만 당장은 큰 이슈가 되지 못한다 라고 봐야 됩니다. 자, 그럼 미국장의 향방은 어떻게 될 것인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대로 반복합니다. 사월 달에 아, 아무래도 실적 발표 시즌이 계속 이어집니다. 얼마 전에도 저희가 반도체 기업 하나가 실적 발표가 났는데 제가 이름 기억이 안 나네요. 그런 실적 발표가 이어지면서 또 테슬라 뭐 이런 기업들의 호재가 이어지면 증시 계속 우상향할 수 있기 때문에 사월까지는 저는 뭐 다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다만 이제 오월 가서는 이 금리 인상 관련된 또 큐티 문제가 있죠. 양적 긴축을 통해서 어, 좀 아무래도 채권 소각을 하기 시작하면 증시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요. 저희가 이번에 약간 믿었던 이유 중 하나가 보면은 삼월 달에 금리 인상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십이월 달, 일월 달 비교적 안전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버티는구나 라고 했는데 어, 결과론적으로 이월, 삼월 계속 미끄러지는 그런 모습이 형성이 됐고요. 고점비로 보시게 되면 대략 보통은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정도였으니까 마감되어야 맞는데, 근데 전쟁 이슈까지 발발하면서 좀 더 장기화됐던 그런 부분이 있죠. 사실 십구 퍼센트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작년에 이제 테이퍼링 뭐 이런 얘기 있었을 때 감안하면 사실 만 오천이 무너지지 않아야 맞었던 거, 맞았던 것 같은데 어쨌든 이게 무너지고요. 어, 슬슬 이렇게 폭락했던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도 사월 달에는 일단 확실한데 오월 달, 유월 달에 에프오엠씨 금리 회의가 있기 때문에 연준 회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저희가 캐치하고, 근데 확실한 건 이거 같아요. 사월까지는 좀 갈 거고요. 오월, 유월이 중요한데 이 두 달 안에 뭔가 결과물이 결실이 나온다면 시장에서 안도할 만한, 안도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충격이 선반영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난다면 증시는 그때 바닥을 찍고 완전히 올라갈 겁니다. 근데 아, 그러지 못한다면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이 부분은 차차 지나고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바로 추천으로 뵙겠습니다.